아, 목소리 들리시나요? 음. 비트코인 캐시가, 어, 갑자기 많이 올라서 갑작스럽게 지금 바깥이거든요. 그 핸드폰으로 잠깐 켰어요. <clears throat> 이더요. 아이고. 일단 비트캐시를 먼저 조금 말씀을 드려볼게요. 음. 네 시간 봉인데요. 네 시간 봉으로 거래량이 많이 올라왔어요. 그런데 일일봉으로 보면은 뭐 물론 아직 몇 시간 안 지났기는 했지만 아직까지 일일 거래량은 부족하니까 위로든 아래든 음, 더 흔들 수 있다 라고 가정할 수 있겠죠? 뭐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아 있으니까 주말도 앞두고 있고, 어. <clears throat> 이더는 보시기 어떤가요? 음. 제가 볼 때는 아직 뭐 박스권이고 박스권 상단을 지지해주는 작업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일주봉이에요. 일주봉. 음, 박스권 상단에 올라와서 일일봉으로 보시면 보이죠? 박스권 상단에 올라와서 거기를 지지해주는 작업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보시면 조금 내려오죠? 조금 더 내려올 수도 있고요. 여기까지 내려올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빗썸 차트로 잠깐 볼까요? 어때요? 화면은 좀 잘 보이시나요? 좀 읽어볼 수 있으세요? 아니, 빗썸은 이 과거 차트가 없네요.
음. 빗썸 차트로 보시면요, 삼십구만 구천 원까지 새로운 박스를 만들 가능성이 좀 있네요. 일주봉으로 봤을 때. 일일봉으로 볼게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어, 박스권을 눌림 작업을 해주는, 음, 모습을 볼 수 있죠. 가격은 약 삼십오만 원 정도를 지키는지 한번 보면 될 것 같고요. 어, 급작스러운 하락이 있었네요. 새벽녘에 무슨 특별한 이슈가 있었나 모르겠네요. 네, 아까 차트 잠깐 보니까 삼십구만 구천 원까지 뭐 박스를 형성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여기 보시면은 요거 아니고 일일봉. 아, 저 가격이네요. 저 가격. 일주봉으로 봤을 때는 그 부분까지 거래량으로 비교를 했어도, 어, 요번 주에 거래량을 좀 붙이면서 그 박스권 안에서 놀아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클도 잘 올라주죠. 이클도 근데 아직 박스권 아니네요. 육십이요? 어. 박스를 얘기하는 거예요. 박스. 그 안에서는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어요. 그래서 육십이까지 열려있다는 거는 박스권 내에 육십이 가격까지, 박스가 육십이 가격까지 있다는 소리죠. 어. 그러니까 그 안에서는 뭐 자유롭게 가도 차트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라는 뜻이에요. 음. 자, 다른 코인들도 마찬가지인데 코리, 코리안 프리미엄 김프가 지금 거의 없네요. 영 퍼센트, 영 점 뭐 몇 프로, 일 퍼센트가 넘는 게 없네요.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 뭐 이런 것도 있고. 이더. 음. 얘도 영 점, 마이너스 영 점 육 퍼센트네요. 김프가. 비캐는 아, 잘 계시나요? 지금 방송이 잠깐 종료가 됐다고 나오네요. 채팅 한번 쳐주세요.
아, 잘 돼요? 아, 갑자기 방송이 종료됐다고 나와가지고 깜짝 놀랐네. 이건 뭐지? 아, 화질도 고를 수 있구나. 음. 보시면 제가 얘기했던 가격 팔십만 원대가 거의 다 왔죠? 팔십만 삼천 원이 전고점인데 거의 다 왔어요. 음. 어, 제 방에서 매매하신 분들 뭐 다들 비케이 매매하신 분들은 다들 수익이 나셨을 거예요. 음. 저도 지금 보지는 않았는데 한 이십 퍼센트 이상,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고 있지 않을까 생각하네요.
네, 지금 소리 잠깐 껐어요. 음, 다른 것 좀 하느라고. 노랫소리는 안 나와요. 핸드폰으로 방송할 때는 노랫소리는 안 나와요. 그래서 노래를 따로 켜야 되더라고요. 요거 마이크에 X자 쳐주면은, 어, 제가 마이크는 끄는 거예요. 지금 보니까 비캐 수익률이 이십오 퍼센트네요. 음. 어저껜가 그저께 들어갔죠? 새벽에. 어제, 그제, 그제 들어갔네요. 제가 저점 말씀드렸었죠. 육십만 원, 육십삼만 원. 어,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은 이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셨을 거예요. 지금 이제 열두 시가 지났어요. 점심시간이 됐는데 배가 고파 오네요. 음. 크립토 빗썸 차트.
자, 마이크 다 들리시나요? 다들 또 매매하느라 바쁘시구만. 어? 자, 가격은 뭐 무난하게 팔십만 원 뚫을 것 같아요. 어. 네, 이더는 뭐 아직 시그널이 뭐 시그널이 뭐 매도 시그널이 안 나왔죠? 물론 정확하게는 차트를 봐야 알겠지만은 제가 핸드폰상으로 모양만 봤을 때는 뭐 아직까지 무난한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방송을 종료하고, 네, 밥 먹고 저녁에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매매하신 분들 모두 수익 축하드립니다. 어, 이클도 이제 조금 올라오네요. 어, 제가 분석해 놓은 글, 어제, 어제 올린 글만 보셔도 이더리움에 대한 그림은 나오실 거예요. 저도 지금 잘 기억이 안 나요. 음. 이더리움은 이제 장기적인 트렌드로 이 저점과 저점, 주봉 상태에서 저점과 저점을 이은 상태에서 하락, 아니, 그 아래, 가격의 아래 부분에 있는 상승 추세선이 있죠. 어, 그 가격까지는 다도 괜찮아요. 그 가격이 결국은 지금까지 쭉 연결해 본다고 하면은 뭐 삼십, 한 일만 원, 이만 원까지 내려가는 그림도 있네요. 음. 핸드폰 모바일이라 뭐 선을 긋거나 이럴 수가 없어서 그냥 눈대중으로 봐야 돼요. <clears throat> 네. 그럼 자, 방송 종료를 하겠고요. 음, 모두 매매하신 분들 수익 다 축하드립니다. 네.